안녕하세요. 엔젤라 하 앵커입니다. 기대를 모았던 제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결국 합의 도출에 이르지 못하고 끝났습니다. 미국은 칠십 년 가까이 끌어온 미국 역사상 가장 오래된 전쟁을 끝내고 핵 공격의 위협에서 벗어나 전쟁 유지에 드는 비용과 에너지를 자국 국민들에게 돌릴 수 있는 기회를 놓쳤고, 북한은 경제제재 압박 속에서 고통받는 인민의 삶을 개선할 기회를 놓쳤습니다. 남북한 국민들은 전쟁의 위협뿐 아니라 남북 간의 경제적, 인도적 교류 협력의 봉쇄로 인한 어려움과 고통에서 벗어나 한반도와 세계 평화에 기여할 기회를 놓쳤습니다. 물론 이 기회들은 영원히 놓친 것이 아니라 다음으로 미뤄졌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남북한 민중들에게 너무 많은 고통을 가져온 이 전쟁의 종식을 무작정 뒤로 미루기에는 너무 오랜 세월을 기다려왔습니다. 한반도 비핵화와 종전의 문제는 일차적으로 칠십 년 동안 전쟁의 위협 속에 고통받으며 굴곡진 삶을 살아온 한반도 전체 민중들의 문제입니다. 특히 미국 내 트럼프의 리더십 문제가 이번 회담에 악영향을 끼쳤다는 것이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어떤 지도자도 국민의 지지 없이 국가의 중대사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결국 미국 국민들이 트럼프와 미국 의회를 움직이기 위해 압력을 넣어야 합니다. 이미 미국 하원에서는 민주당 의원 열여덟 명이 서명한 한국전쟁 종전 요구 결의안이 발의되었습니다. 그동안 Women Cross DMZ 등 여성 평화운동 단체들과 미국 내 한인들을 포함한 시민사회가 로비 활동을 벌이고 여론 형성을 위해 노력한 결과입니다. 이 발의안에 더 많은 의원들이 서명하도록 지역구 의원들에게 편지 보내기 등 다양한 지지 활동이 필요합니다. 현재 트럼프 행정부의 몇몇 엘리트들이 독점하고 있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민주화하여 시민사회와 여성 인권단체들도 참여하도록 미국 의회와 행정부를 압박하는 집회와 피케팅, 서명운동, 인증샷, 소셜미디어 활동, 언론사 기고 등 다양한 캠페인을 벌여야 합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한국에서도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미 전 세계가 주목한 촛불의 경험을 살려서 지속적인 대규모 집회와 캠페인으로 한국인들이 종전과 평화를 원한다는 것을 국제사회에 알리고 지지를 호소해야 합니다. 정부가 외세의 눈치를 보지 않고 남북 간 경제적, 인도적 교류 협력을 추진할 수 있도록 국민들이 힘을 실어줘야 합니다. 백 년 전 우리 선조들은 외국 지도자들에게 우리의 운명을 맡기지 않았습니다. 남녀노소 한마음으로 떨쳐 일어나 민족의 자주권, 인류의 평등권 수호 의지를 전 세계 만방에 알렸습니다. 우리의 평화는 트럼프와 김정은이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쟁취할 수 있을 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의와 상식 육십이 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이 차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미국에서 한반도 평화를 지지하는 활동이 계속 열리고 있습니다. 이월 이십이일 저녁 여섯 시에는 엘에이 육 번가와 웨스턴에서 한국계 연방 하원 의원인 Andy Kim 의원의 후원 모임에 참여하는 정치인들에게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동참해 줄 것을 촉구하는 집회가 있었습니다. 집회에 참여한 한인들과 현지인 활동가들은 평화협정 체결하라는 구호를 외치고 종전선언을 요구하는 사인을 들기도 했습니다. 보스턴에서도 지난 이십이일 이금주 씨가 스티븐 린치 하원 의원 사무실에 방문하여 코리안 아메리칸의 한반도 평화에 대한 메시지와 평화협정 지지 청원 서한을 전달했습니다. 이금주 씨는 한반도의 영구적 평화를 보장하는 평화협정 체결은 미국의 안보를 위해서도 필요하다는 점을 피력하고, 평화협정은 단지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 실향민이신 우리 부모님의 문제이기에 더욱 절실하다고 밝히며 가족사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나누어 공감을 얻었습니다. 또한 로 카나 하원 의원이 발의한 종전과 평화협정 지지를 촉구하는 결의안도 지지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십이일 오후 로스앤젤레스에서는 엘에이 한인들이 연방 삼십사 지구 지미 고메즈 하원 의원 사무실을 방문하여 한반도 평화 로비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 방문의 목적은 한국전쟁 종식과 한반도의 평화협정을 내용으로 하는 로 카나 의원의 하원 의안에 공동 스폰서로 참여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었습니다. 참석자들은 남북한 사이의 전쟁 무기 감소를 위해서는 평화협정이 필요하며 세계 지도자들은 평화협정만이 한반도의 평화 정착을 보증할 수 있다고 믿는다는 의견을 제시하면서 평화협정 필요성을 설명했습니다. 미국의 반전 평화단체인 더블유비더블유, World Beyond War에서 이십이일부터 한반도의 종전과 평화에 대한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서명운동에 참여할 분들은 화면에 나가는 더블유비더블유 홈페이지 주소로 들어가서 엔와이티 is scared of peace in Korea 라는 제목의 칼럼에 들어가면 서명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의와 상식 육십이 회 방송 두 번째 소식입니다. 로 카나 하원 의원을 포함해 열여덟 명의 민주당 하원 의원이 한국전쟁 종전선언을 요구하는 결의안을 발의했습니다. 이 결의안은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지미 카터 전 대통령 그리고 다수의 미국 한인들과 민주단체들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 결의안은 북미 양국 간의 상호행동과 신뢰 구축 조치를 강조하면서 트럼프 행정부의 최종적인 평화협정 체결을 위한 명확한 로드맵을 제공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미 하원 군사위원회 위원인 로 카나 의원은 남북 간의 역사적 합의는 한국전쟁을 공식적으로 끝낼 수 있는 매우 드문 기회를 마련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평화를 위한 이 드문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고 말하면서 종전과 한반도 비핵화를 진전시키기 위해 동맹국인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과 손잡고 함께 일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은 거의 칠십 년 동안 지속된 갈등을 끝내는 데 도움을 줄 이 결의안을 추천하면서 전쟁의 위협을 없애는 것이 한국인들과 미국인들 모두의 진정한 안전을 보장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말했습니다. Andy Kim, 바바라 리 등 유명한 진보 의원들이 공동으로 발의한 이 결의안은 이천십칠 년 트럼프가 서명한 여성, 평화, 안전 법안을 언급하면서 이 평화 프로세스에 여성들을 포함시키기 위해 트럼프 행정부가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일 것을 촉구했는데요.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여성 권리 투쟁의 아이콘이자 Women Cross 디엠지라는 평화단체 창립자 글로리아 스타이넘이 이 결의안을 지지하는 논평을 지난 일요일 워싱턴 포스트지에 기고했다는 점입니다. 이 결의안은 트럼프 행정부에게 미군유해 송환을 계속 추진할 것과 남북 이산가족 및 재미교포 이산가족상봉 실현을 위한 협조 확대, 그리고 북미 간 인적 교류 및 인도적 협력 촉진 등을 요구했습니다. 이 법안 발의를 주도한 로 카나 의원은 트럼프 대통령이 화염과 분노 발언으로 북한을 위협하자 즉시 칠십 명 이상의 민주당 하원 의원들과 함께 북한에 대한 위헌적 공습을 반대하는 법안 발의에 참여하는 등 한반도 평화를 위해 힘써온 의원입니다. 로 카나 의원은 다음 주 애틀란타에 가서 지미 카터 전 대통령과 한반도 정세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이 결의안은 미국 한인협회, 미국 감리교연합회, 행동하는 미국 한인들, Women Cross DMZ, Peace Action, Just Foreign Policy, Physicians for Social Responsibility 등 총 열두 개가 넘는 단체들로부터 승인되었습니다. 제이 차 북미 정상회담에 맞춰 발의된 이번 결의안은 미주 지역 한인들이 그동안 평화협정 촉구 집회나 의원실 방문 로비 활동 등 한반도 평화를 위해 꾸준히 노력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이런 노력들이 모아져 이번 북미 정상회담에서 반드시 종전과 평화협정으로 가는 길이 열리기 바랍니다. 더 나은 세상을 위해 공정한 언론의 역할을 다하고자 노력하는 JNCTV는 전 제작진의 자발적인 참여로 만들어지는 독립 언론이자 대안 매체입니다. 방송이 마음에 드셨다면 응원의 표시로 지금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외신 브리핑이 이어집니다.
안녕하세요. 김대비 기자입니다. 오늘 외신 브리핑에서는 미 의회 전문지 더 힐에 보도된 칼 프라이드호프씨의 주한미군 감축 제안에 대한 십구 일자 칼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칼 프라이드호프 씨는 미국 시카고의 대표적 싱크탱크인 시카고 국제문제협의회 선임연구원입니다. 칼럼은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의 두 번째 정상회담이 다가오는 가운데 미국과 한국의 분석가들 사이에 트럼프가 북한 지도자와의 만남에서 어떤 것을 동의할 것인지에 대한 우려가 남아있다면서 그중 하나는 주한미군 감축 대가로 의미 없는 이권을 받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북한이 비핵화를 위한 확실한 조치에 동의한다면 완전한 철수는 아니지만 주한미군의 부분적인 감축은 협상 테이블에 있어야 한다고 단호하게 주장했습니다. 칼럼은 그동안 있었던 주한미군 감축 역사와 그에 대한 영향을 자세히 분석했는데요. 한국전쟁 일 년 후인 천구백오십사 년에는 약 이십이만 삼천 명의 병력이 있었지만 현재는 이만 팔천오백 명으로 꾸준히 하향세를 유지했으며 십삼 년에서 이십일 년 간격으로 사천 명 혹은 그 이상의 병력을 네 차례 축소했습니다. 마지막 축소 이후 십사 년이 지났고 기회의 창이 이제 열렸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감축이 실행되면서 한국은 강화된 역할을 수행해왔다고 평가했는데요. 한국은 경제 성장과 함께 방위 예산을 증가시켜 오고 있으며 이천십구 년 국방비는 사백이십억 달러로 세계 십 위에 이른다고 했습니다. 점차 증대되는 한국의 능력과 함께 한미 양국 군사 장비와 기술적 향상이 이루어지면서 안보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어느 정도의 미군 병력을 유지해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에 미국은 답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주한미군의 역할은 북한 침략에 맞서 단독으로 북한을 물리치는 것이 아니라 침략의 속도를 늦추고 더 큰 규모의 미군의 대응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적의 피해를 최대화하는 것이라고 설명하면서 만약 감축된 인원으로도 북한을 억제하고 한반도 위기 상황 대응이 가능하다면 부분적 감축은 타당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칼럼은 이어서 주한미군 철수에 대한 트럼프 대통령 발언도 평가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과거 북한 측에 의미 있고 측정 가능한 양보 없이 주한미군 완전 철수 가능성을 열어둔 듯한 행보를 보인 것은 항구적인 전략적 실수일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한미 동맹 간에 되돌릴 수 없는 손해가 될 것이며 북한을 대담하게 만들고 주한미군의 입지를 지속적으로 손상시킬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최근 미국과 한국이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에 대한 새로운 협정을 맺었기 때문에 미군 감축은 현재 매우 민감한 사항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주한미군 주둔 비용의 백 퍼센트 지불 요청했던 것도 언급했는데요. 이러한 맥락에서 미군 감축은 한국에 대한 제재로 보일 수 있으나 꼭 그렇게 볼 필요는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칼럼은 주한미군 감축 과정에서 북한에 대한 억제는 효과적으로 유지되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이전의 감축은 북한으로부터의 어떠한 양보도 얻어내지 못했다면서 트럼프 행정부는 미군 감축을 해외 주둔 미군 배치에 대한 재평가를 위해 그리고 북한으로부터 의미 있는 양보를 얻어내는 지렛대로 사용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북한과의 협상을 진전시키며 미래에 이러한 양보를 얻어내고 한국과의 동맹이 완전히 깨어지는 것을 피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군사장비와 관련 기술 향상 등을 감안할 때 주한미군 축소가 주둔의 주목적 달성에 차질을 주지 않을 것이라고 칼 프라이드호프는 설명합니다. 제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코앞으로 다가온 지금 북한과의 평화협정이 실현되려면 주한미군의 감축이 긍정적으로 논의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주국방과 전쟁 없는 세상을 희망하며 오늘 외신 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이엔씨티비에서는 여러분들의 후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나가고 있는 후원 정보로 여러분들의 정성과 관심을 보내주시면 유익한 방송을 만드는데 귀하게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신 분들의 광고 의뢰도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광고 문의는 JNCTV 이메일 제이엔씨티비 이공일칠 앳 지메일 닷컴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엔젤라 하 앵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